시카고 팡세입니다. 초등학교 시절입니다. 생각해도 행복했던 시절이죠. 그때 담임 선생님 조남은 한 번만 들어도 기억할 수 있는 저 대동여 지도를 만든 조선의 지리학자 김정호와 같은 성 이름이셨습니다. 물론 쉽게 그 이름을 기억할 수 있지만 그보다도 그 선생님의 성품이 기억하기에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단 말이죠. 학기가 시작되고 난 뒤에 얼마 지났습니다. 점심시간 때는 되는데 수업이 끝나고 난 뒤에, 오전 수업이 끝나고 난 뒤에 김정호 선생님께서 느닷없이 아마 둘째 줄, 셋째 줄쯤 앉아 있겠죠. 용삼아, 점심시간에 이 지우개를 분필가루를 털어서 놔두어라. 그때만 해도 참 분필가루가 많이 있었죠. 근데 그거를 이제 다 털고 그래 새롭게 해야 된단 <laughs> 말이죠. 부탁하신 것은 사실은 무슨 말이냐면은 일 시키는 겁니다. 그런데도 감격했단 말이죠. 왜냐하면은 어떻게 선생님께서 내 이름을 기억하고 계실까? 그리고 60여 명 중에서 특별히 나에게 부탁할까? 하자는 심부름이지만 하찮은 심부름이지만 나에게 시킨 것 아니겠습니까? 몸둘 바를 모를 만큼 감격했습니다. 뿐만 아닙니다. 하루 수업이 끝나고 어느 날 우리 조가 청소 당번이었습니다. 청소를 끝나갈 쯤 되어서 김정호 선생님 오셔서 청소 잘했나? 여기 빵 먹고 가거라 하고는 몇 개의 빵을 한 10개 정도 빵을 갖고 오셨단 말이죠. 아마도 일부러 사신 것보다는 교직원들이 모였을 때에 그때 받은 빵을 그대로 잡숫지 아니하고 가져왔다, 그런 생각이 됩니다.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. 이런 선생님의 인격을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그 선생님께 잘 보이기 위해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중학교 때입니다. 수학 선생님 이기루 선생님이라고 계시는데 나는 2반이고 그분은 이기루 선생님 1반 담임이었습니다. 수학을 가르치셨죠.
시작종이 울리면요, 이기루 선생님은 저 교사실에서 나와서 복도에 걸어오시면서 3학년 2반 1번 누구, 2번 누구, 3번 누구 출석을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거의 이제 교실에 들어오면은 30번, 31번 누구, 32번 누구 이렇게 말해요. 그 무슨 말이냐면은 학년이 바뀌고 겨우 3주쯤 지났는데 우리 그것도 담임 선생님이 아닌 2반인 우리 반 학생들 60명 아이들 이름을 거의 기억하고 있다. 그래서 들어오시면서 아예 멀리서부터 1번 누구, 2번 누구 이름을 부른단 말이죠. 참 감동이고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인지 나폴레온, 보나파르트 나폴레온은 자기가 속한 연대에 3천여 명의 군사들 이름을 거의 다 기억했다 그러죠. 그래요. 인생을 살다가 허둥대던 인생이 더 중요한 것은 저 언덕을 지나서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께서 문 앞에서 내 이름을 용삼아 왔구나 불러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입니다. 그 앞에서 서럽고 무거운 짐들 눈 녹듯이 사라질 것이다. 그래서 생각하면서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직접 이름을 불러주신 사건이 있습니다. 세 번에 걸쳐 있습니다. 개인들은 얼마나 감격했을까? 첫 번째는 개인적으로 정답게 불러주신 이름이 있습니다. 삭개오야. 누가복음 19장 5절에 나옵니다. 삭개오의 이름은, 삭개오라는 의미는 거룩한 순전함입니다. 부모님은 이 아이가 거룩하게 순전하게 자라기를 원했지만은, 그러나 삭개오는 자라면서 돈이 최고다, 물질이 최고다 하는 생각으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생각했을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세관은 지금 CPAC요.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 당시에도 어렵습니다. 그런데 세관이 됩니다. 제일 몫이 좋은 여리고성의 세관장이 되었습니다. 그러니 성공했죠. 그러면 다 이루어졌을 텐데, 그러나 그의 마음은 평안이 없어지고 돈이 전부가 아닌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. 거기에다가 그 당시에 사람들은 세관원이라 그러면은 냉소와 손가락질하는 대상이었습니다. 괴로웠죠. 그런데 풀 데가 없습니다.
근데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죠. 어느 날 이 여리고에 예수님이 오신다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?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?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였단 말이에요. 불행하게도 삭개오는 키가 적었습니다. 뒤에서 볼 수가 없잖아요. 옆에 뽕나무가 있어서 올라갔습니다. 누가 혹시 볼까 싶어서 전전긍긍하고 있을 때에 지나가시는 예수님께서 삭개오야 부르시죠. 속히 내려와라. 오늘 내 집에 내가 유하겠다. 얼마나 감동했을까. 자기 이름을 불러주는 대상이 있다는 것, 예수님이라는 것, 그것도. 두 번째는 직접 이름을 부르신 사람, 나사로야 하고 부르신 요한복음 11장 43절이 있습니다. 나사로와 두 누이가 베다니에 사는데 예루살렘에 오실 때마다 또 내려가실 때마다 자주자주 들르신 아주 가까운 가족이었습니다. 그런데 멀리 북쪽에서 사역을 하고 있을 때에 소식이 전하기를 나사로가 죽었다 그럽니다. 얼마나 애통하지요. 내려왔습니다. 벌써 나흘이 됐단 말이죠. 무덤에는 큰 돌로 막아 있습니다. 마리아 마르다와 함께 식구들이 갔겠죠. 돌을 굴러라. 앞에 입구에 막고 있는 무덤의 돌을 굴러놔라. 선생님, 죽은 지 벌써 나흘이 돼서 냄새가 나는데요. 그러나 그 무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. 죽어있던 그리고 무덤에 있던 나사로가 다른 분이 아니라 하나님, 예수님이 하나님 아닙니까? 하나님께서 직접 불러주시는 나사로야 했다면 죽은 시체라도 벌떡 일어났단 말이죠. 얼마나 감동있고 얼마나 참 치명적이었으면 벌떡 일어났을까. 나오니까 예수님께서 붕대를 막 이렇게 둘렀지 않습니까? 풀어다니게 하라. 이런 사건도 있습니다. 그때 이름을 불러주신 그 음성이 얼마나 감격했을까. 세 번째가 있습니다. 부활하신 후에 깜깜한 새벽 무덤에 마리아야 하고 개인적인 이름을 불러주십니다. 요한복음 20장 16절이죠. 새벽 미명 얼마나 무서웠을까. 그러나 그 무서움보다 더한 것은 그리움과 억울함 이것일 겁니다. 그런데 가서 보니까 불사 무덤에 돌이 열린 겁니다. 도둑을 맞아 누가 와서 시신을 가져갔구나. 도적질했구나. 그래서 막 울고 있는데 어찌하여 울고 있느냐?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았죠. 내 주님 어디 있습니까? 그 어찌 알았고 그 시신을 가져갈 거야. 그럴 때입니다. 마리아야, 개인적인 이름 부름이죠. 얼마나 감격하고 얼마나 놀랐을까. 막 안을라 그랬죠. 그러나 그것을 거절했습니다만 자신을 부르신 이가 예수님입니다. 성경에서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개인적인 이름을 불러주셨는데 바로 이 개인적으로 불러준 음성이 인생이 끝나고 난 뒤에 저 천국 입구에 섰을 때 용삼아 하고 불러주신 음성을 들을 수 있다면 참 복된 삶이죠. 찬송가 229장에 나옵니다. 292장에 나옵니다. 내 본향 가는 길 보이도다. 인생을 갈 길 다 달리고 땅 위의 수고를 그치니 내 앞에 남은 길 오직 저 길 내 이름도 불러주시겠지. 믿음으로 나아갑니다.